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달려봅니다. 자, 여러분 요 아이는요 쪽빛 나왔습니다. 쪽빛인데 여러분 얘 무지예요. 무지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생겼는 아이가 지금 크기는 4.3cm 되는 것 같아요. 4.3cm 되는 쪽빛이라서 요 아이가 약간 금이 보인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해서 그냥 요 아이 10,000원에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냥 편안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키웠는데 나중에 커팅해서 금 나오면 대박이고, 아니라도 서운해하지 말고. 우리 금무지도 예전에는 뭐 다 5만원, 10만원 뭐 이름 있는 애들은 다 뭐 20만원, 30만원까지 갔잖아요. 자, 요 아이 쪽빛 4.3cm 18번. <clears throat> 발음이 또 센 것 같죠, 그죠? 18번입니다. 이 아이는 쪽빛이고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9번입니다. 여러분 고속도로 잘 내시는 분들 요 아이 가져가셔야 되겠죠. 완전 특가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레인보우 조금, 와, 얘는 밑에까지 지금 난리 났어요. 그죠? 얘는 지금 요 밑에 거는 그냥 그대로 철하러 두고 여기를 그대로 날려버리면, 야, 얘 얼굴 어마어마하게 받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풀분에 꽉 차서 지금 옆에까지 넘쳐가지고 지금 돌고 있어요. 얘가 지금 12cm 화분인데 다 찼습니다. 요 아이 오늘 특가 진행 5만원 달려주세요. 이 아이 뭐 레인보우는 여러분 아시죠? 생을 어떻게 예쁘게 나오는지. 요런 아이에서 포 떠서 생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얘 레인보우 금 완벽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어마무시한 아이 지금 옆으로 재면 더 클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옆으로 재면 더 크죠? 잘못 계산했다. 14cm. 자, 14cm 레인보우 특가 단 하루 19번 아이 5만원 들어오세요. 여러분 20번입니다. 20번 아이는요 마릴린입니다. 요 아이는 요 보세요. 입장에 지금 금을 물었을까요? 안 물었을까요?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서 쌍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쌍두 마릴린 금 두 쪽 양쪽 금 밑에는 지금 아래쪽에는 금 다 물었어요. 여러분 요게 또 재밌는 게 아래쪽에 금을 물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커팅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금이 나온다. 마릴린이 그래요. 마릴린이라는 애가 성격이 금을 되게 배출을 많이 하고 싶은 애가 마릴린이고요. 얘는 대신에 약을 많이, 영양제나 약을 많이 치면은 되게 약하더라고요. 이 성질 자체가. 여러분 이렇게 금이 잘 물고 있는 마릴린 요아이 여러분 오늘 4만원의 득템 한번 해보세요. 수담이가 보내드려요. 요 아이는 마릴린 20번 4만원 들어오세요.
아, 여러분 너무 귀여운 핑크 아린입니다. 넌 어쩔 거니 이렇게 예쁘게 생겨서. 5cm입니다. 얘는요, 여러분들이 물을 주느냐에 안 주느냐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아이들이에요. 얘 완전히 팔색조 얼굴 가진 애거든요. 내가 얘를 왜 보여주냐면 얘가 이렇게 은은한 핑크빛을 가지고 있다가 조금 물들기 시작하면 이렇게 간다. 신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다육이 키우면서 요 맛에 또 키우잖아요. 요랬던 아이가 요렇게 예뻐지는 거예요. 자, 요 아이 오늘 특가 진행 21번 아이 핑크 아린입니다. 요 아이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만원의 행복 어서 오세요. 여러분 22번 헤라입니다. 완벽한 헤라 보여드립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수형이 너무 반듯하고 예쁘죠. 여기 안에 잎장이 약간 꼬부러져 있는데 살짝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얘 받아보시면 여러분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자, 22번 헤라. 자, 아, 이뻐요. 크기 볼게요. 자, 크기도 얘는 지금 7cm. 그죠? 안 되죠? 좀에. 6.8cm 됩니다. 자, 요 아이 헤라 25,000원 진행할게요, 여러분. 너무 완벽해서 요 아이 25,000원 6.8cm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23번이고요, 여러분. 23번은 얘는 진짜 내가 예전에 한번 특가 한번 했다가 다시 가지고 왔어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렇게 비싼 애를 갖다가 이렇게 귀한 종자를 갖다가 이거는 진짜 잘 받아야 돼. 자, 23번 프랭크고요. 요 아이는 완벽한 아이 여러분. 환엽 프랭크고요. 크기 보셨죠? 요 아이 5만원 진행할게요. 얘 완벽한 프랭크입니다. 나 프랭크 필요해요 했던 분들은 요 아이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잎장도 통통한데 금까지 완벽한 환엽 프랭크 23번 아이 수담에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번입니다. 세인트 오셨습니다. 나의 세인트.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얘는요 여러분, 짜잔, 애기가 또 밑에서 까꿍 하고 나오고 있네요. 요런 아이 또 해주시면 너무 재밌잖아요. 그쵸? 우리 또 요런 거 좋아하잖아요. 자, 나 이렇게 예쁜 애들 보여줄 때마다 수담이 되게 기분 좋은 거 아세요? 그러니까 영상을 찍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 왜냐? 우리 구독자님들이 받았을 때 어머 잘 받았어 잘 받았어 아우 정말 좋아 이런 막 얘기를 들리니까 더 흥에 겨워서 막 주다 보니까 안 남네. <laughs> 좀 남게 이제 좀 해야 되겠죠 여러분. 자, 요 아이 세인트, 예쁜 세인트 쌍두네요. 애기 있습니다. 요 아이 2만원 진행할게요. 너무 예뻐요. 그 완벽한 세인트 어서 오세요. 25번입니다 여러분. 25번은요 콩이에요. 콩. 완벽하게 지금 콩이 생얼을 요렇게 지금 속잎장은 지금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얼굴 완벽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금도 예쁘게 예쁘게 물고 있고, 여기는 지금 올금. 여러분 얘가 올금이에요. 얘들은 처음에 저도 금 시작할 때 너무 예뻐서 얘를 막 살려고 했더니 얘 죽는데요. <laughs> 근데 바라봐도 예뻐. 얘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다 타버리더라고요. 그런데 얘가 또 안 타는 애가 있어요. 화이트킹이라고. 걔는 가격이 비싸요. 자, 요 아이는 죽습니다. 그런데 여기 또 뭐가 꼬물꼬물 철화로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키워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25번 콩이에요. 콩인데 완벽한 수형을 가졌고 너무 예쁩니다. 자, 요 아이도요 25,000원 진행할게요. 크기는 5.8cm 나옵니다. 25,000원에 이렇게 커팅하면 반듯한 얼굴 만들 수 있습니다. 25,000원입니다. 여러분, 곰입니다. 곰은 유행을 안 타요. 왜냐하면 곰은 왠지 우직한 느낌 있잖아요. 곰인데도 금이 완벽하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금이 잎장 하나하나 속잎장까지 예쁘게 물었습니다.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기 또한 괜찮아요. 아주 괜찮아요. 자, 크기는 7.5cm 됩니다. 자, 요 아이도요 오늘 25,000원 드릴게요. 얘도 진짜 원래 한 4만원 나가야 될 것 같아. 자, 25,000원 들어오세요. 27번입니다. 27번 아그네스입니다. 야, 정말 여러분 나 있잖아요. 이 아그네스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진짜 있잖아요. 와, 진짜 진짜 얘 막 뭐지? 뭐야, 자구 줄 서가지고 받았던 기억나요. 아그네스 하나. 아, 진짜 이거 조만하네. 줄 서가지고 대기하고 다들 막 네가 1번 하니 2번 하니 다 대기했던 그 생각 납니다. 불과 얼마 안 됐어요. 자, 근데 얘는 아그네스가 뽀글이 하나, 두 개, 세 개, 삼두, 사두네요, 여러분. 야, 사두인데 진짜 얘 하셔요, 여러분. 아그네스에서 요아 여러분 다 조금만 한 달만 키워가지고 영양 싹 빨아당기면 머리를 다 떼세요. 생얼을. 4개 뗐잖아요. 4개 떼서 뿌리 내려 심으세요. 안 심으시면 이거 내가 내일 뗄 거예요. <laughs> 4개 심으시고 여러분들도 기뻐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4개 얼굴을 떼서 뿌리를 내리시고 그 자리에서 다시 새끼들 또 받으세요. 그러면은 완전 1타 4피가 아니야. 이건 완전히 완전 완벽한 재테크. 27번 아그네스 들어오세요. 4두짜리 뽀글이 10만원에 수담에서 보내드릴게요. 28번입니다. 자, 28번은 여러분 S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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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로 낼래요. 그냥 처음에 얘를 키우면서 <gasps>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뻐서 야, 너 왜 이렇게 예쁘냐 하면서 너 도대체 뭐가 되려고 그래, 인물 되겠어 하면서 계속 키웠던 아이인데 여전히 인물이 되고 있어요. 예뻐요.
예뻐요. 금이 많이 든 것 같아도 예뻐요. 되게 예뻐요. 그렇다고 얘는 뭐 죽는 금도 아니에요. 안에 녹이 강하기 때문에 죽는 금이 아니라서 너무 예뻐서 요렇게 여러분 예쁘게 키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지금 센치가 크기 요렇게 재면은 10 한 1cm 나온다. 그쵸? 자, 11cm 나오는데 요 아이 지금 4만원 진행할게요. 진짜 예뻐요, 여러분. 독도 안에 가득 있어서 뭐 타고 그러지 않아요. 아, 예쁘죠? 요런 마리아는 금액 제대로 받아야 돼요. 예쁘니까. 요 아이 4만원 받도록 하겠습니다.